오늘 영상은 캐나다 주부의 일주일 루틴입니다. 왜 이 영상을 만들게 됐냐면, 제가 여기 이제 처음 왔을 때 가족이나 친구들이랑 안부 연락을 이렇게 할 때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너 뭐해? 너 뭐하고 지내? 였거든요. 이제 제가 여기 주부고 직장을 안 다니고 하니까 제가 이제 뭐하고 지내는지, 그리고 저 또 외국 생활이 처음이거든요. 도대체 너 뭐하고 지내냐? <laughs> 잘 있냐? 이런 거를 좀 걱정을 많이 해주셔서 제 일주일 루틴 같은 걸 좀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주부도 엄청 바빠요. 특히 캐나다 교외에 살면은 마트, 한인마트만 가더라도 편도 삼십 분이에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장 보고 오면 뭐 한 두세 시간 지-, 그냥 훅 지나가 있고, 여기 또 외식비가 비싸서 식사 차리고 뭐 장 보러 가고 뭐 집안일 하고 이러다 보면 그냥 뭐 하루가 이렇게 슝슝슝 흘러갑니다. 저도 이제 뭐 여기서 운동도 하고 영어 공부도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그냥 뭐 어떻게 어떻게든 <laughs> 하루가 흘러가더라고요. 어느 정도 정착하고 나서는 저도 이것저것 많이 합니다. <laughs> 바빠요, 저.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루틴이 이제 딱 만들어진 졌거든요. 겨울 루틴이라고나 할까? 나 이렇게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나 바쁘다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동네에 있는 문화센터로 요가를 하러 갑니다. 여기는 동네마다 문화센터가 되게 잘 돼 있어서 겨울에는 스케이트장도 열어주고 안에서 수영장도 있고 테니스 수업도 있고 우리나라 그 백화점 문화센터 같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 세 달에 십삼만 원 정도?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수업이고, 원래 집에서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라서 사실은 그냥 걸어가는데 오늘 강풍주의보도 있고 그래서 지금 태워다 주고 있습니다. 차로 가면 한 삼 분 정도 거리라서 금방 가네요. 가서 촬영 허락을 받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풍주의보가 오는 것처럼 하늘이 아주 흉흉해요. 이렇게 문화센터가 있는데 여기는 도서관도 있고 커뮤니티 센터도 있고. 흉흉한 날씨입니다. 흉흉한 날씨. Hello. Hello.
Could be like the perfect session we just had.
<laughs> Would it be okay to film today's class?
You can feel like, to me, it's fine. I don't Say have a great day or namaste.
나마스테.
Thank you so much for joining.
오늘은 음, 밴드에 갑니다. 어떤 밴드냐면 노래하는 밴드인데, 제가 저번에 뇌진탕 걸렸을 때 너무 이제 집에서 할 게 없어서 계속 누워있으라고 해서 누워만 있었거든요. 누워만 있다 보니까 너무 심심해서 한인들 이렇게 커뮤니티 카페가 있는데 밴드에서 여성 보컬을 구하는 글이 있는 거예요. 아, 이거 한번 해볼까? 너무 심심하니까 이제 용감하게 <laughs> 겁도 없이 이제 했죠. 이 주에 한 번씩 이제 합주실 빌려서 하고 있고, 지금 거길로 노래 부르러 가고 있습니다. 발이 무지하게 힘들군요. 이렇게 차로는 절대 올 수 없는 허허 벌판에 합주실이 있습니다.
잊지어주는 바람이 너무 좋아서 그냥 울었어. 잊지 그땐 잊어버리고 말하지 못한 얘기가.
김연아보다 훨씬 더 잘 부르세요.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All the colors and personality, you can see right through what I truly am. You're hurting me without noticing my soul so broken. Someone just around me. I know invincible. I have much memories are getting more weird. No, I'm not lovable, but you know what you and I say. Come on, let's go away. We gonna run tonight. 난 동안 내리던 네가 계시고 유난히 맑은 아침 느낌이 좋아. 너를 만나는 오늘 내 맘에 안 들던 얼굴 속 내 얼굴 유난히도 예뻐 보여. 느낌이 좋아. 두근거리는 오늘 너무나 기분 좋은 예감 속에 기분 좋은 상상 고개 돌리려 만든 너 너무나 지운 표정으로 뒤로 단어들로 안녕이란 말은
오늘은 테니스를 하러 갑니다. 저번에 요가 갔던 것처럼 문화센터로 가는데 그때 갔던 문화센터는 아니고 저희 옆 동네에 있는 문화센터에서 실내 테니스가 있길래 남편이랑 같이 신청해서 지금 한 한 달, 두 달 정도 됐, 됐, 됐네요. 이것도 세 달에 한 십오만 원 정도 하고 선생 한 명당 여덟 명 정도 수강생이 있어서 사실 실력이 이렇게 잘 늘지가 않아요. 하루 만에 막 백핸드를 갑자기 가르치고 하루 만에 서브를 가르치고 막 이런 거라서 사실 뭐 취미로 또 <laughs> 사실 별로 유효하지 않은 것 같은 수업이기는 해요. 그래도 남편이랑 같이 이렇게 저녁에 취미를 공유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일단 지금은 잘 다니고 있습니다. 촬영 허가를 받고 한번 테니스장 좀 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트라팔가 공원 커뮤니티 센터. 오늘은 스키장에 가고 있습니다. 동네 스키장에 가고 있어요. 동네, 캐나다에서 이제 동네라고 하면 대략 차로 삼십 분 거리에 있으면 그냥 다 동네입니다. 그렇게 규모가 큰 스키장은 아니에요. 슬로프가 한 열세 개 정도 있고 리프트는 한 네다섯 개 정도 되려나? 근데 이제 저는 스키를 워낙 좋아하니까 집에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스키장이 있다? 당연히 시즌권을 사야겠죠? 이게 저의 시즌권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혹은 뭐 못 가면 이 주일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스키장, 동네 스키장에 가서 한 스키를 타고 옵니다. 오늘 가는 게 한 일곱 번째 정도 되니까 이미 뽕을 뽑았습니다. 평일에 가면 진짜 사람이 없습니다. 정말 외로울 정도로. <laughs> 진짜 리프트 뭐 앞뒤로 한 다섯 개씩은 거의 기본으로 사람이 없고, 저 뭐 혼자 와서도 잘 놀아요. 김밥 싸고 따뜻한 커피 같은 거 음료 싸갖고 와갖고 폴짝폴짝 거리면서 잘 놉니다. 오늘도 재밌게 스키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 고프로 배터리를 안 갖고 옴. 대단하다. 나 진짜 내 자신 대단해. 대단해. 화이트하우스 바로 앞에 있는 엘베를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지도인데 진짜 조그맣죠? 작은 동네 스키장입니다. 아, 오늘 진짜 눈 상태 미쳤다. 너무 좋다. 뽀드득 뽀드득 딱 뽀드득 뽀드득. 자, 첫 번째 리프트 개시 갑니다요. 쪽으로 보니까 사람이 없네요. 지금 슬로프에도 사람이 한 명도 없고 지금 리프트도 거의 비었습니다. 밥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아까 싸온 김밥을 먹겠습니다. 커피도 있지. 아, 젓가락이 없어. 응? 아. 아.